네, 결혼의 완성은 스드메? 결혼식? 바로 혼인신고죠. 선배, 혼인신고 어떻게 하셨어요?
결혼하게?
해야죠.
남자 있어?
해야죠, 결혼. 하고 싶어요.
신고하지 말고 살아!
어쨌든 오늘 저희가 혼인신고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대부분의 증명서를 인터넷으로 발급을 받을 수 있지만 혼인신고만큼은 부부가 직접 가야 합니다. 어디로? 집 앞에 있는 주민센터요? 아닙니다. 바로 부부가 사는 지역의 시군청 또는 구청으로 가셔야 합니다. 그럼 준비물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혼인신고서 양식, 신분증, 그리고 증인 2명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혼인 증인 2명의 주민등록번호도 꼭 필요한데요. 증인들이 동행하지 않는다면 혼인신고서에 받을 증인의 친필 사인 혹은 도장을 미리 받아두셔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증인은 지인만 가능한 걸까요? 정답은 X입니다. 보통은 가까운 친구를 데리고 가지만 형제나 부모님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혼인신고를 직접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비 남편 공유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빠 따라와. 네, 혼인신고서 작성하러 왔습니다. 우리 공유 오빠랑 함께. 그러면은 가보실까요? 나만 안 보는 건가? 어디로 가야 되죠? 네, 이게 바로 혼인신고서인데요. 양식을 보면 혼인 당사자의 부모의 인적사항도 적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종합을 해보면요. 증인과 양가 부모의 인적사항은 필수. 이것들만 된다면 이제 공식 부부 탄생인 줄 알았는데 바로 여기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혼돈의 카오스를 겪게 되십니다. 네, 바로 등록 기준지와 한자로 써야 하는 본이 문제인데요. 등록 기준지는 실제 거주지와는 다른 개념이고요. 본적, 호적의 관리 기준이 되는 주소지입니다. 본은 조상의 고향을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밀양 박씨 아니면 안동 김씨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아, 사실 다 모르겠고요. 이럴 땐 엄빠 찬스가 있겠죠? 이상한 얘기 안 하겠지? 무서운데.
아, 우리 딸.
아빠, 나 본이 뭐야?
아, 언니 초계변.
그렇구나. 등록 기준지?
아, 등록 기준일이 뭐지?
그게 뭐야? 그게 뭐지?
주민등록증 등록 기준일?
등록 기준지.
그게 그, 니 저, 주민증에 보면 나오잖아.
그래? 안 나오는데?
그 발급 날짜.
등본에 나온다고?
주민등록증?
등록증이 안 나오는데?
앞에 밑에 보면 어디 발급기관이 어디냐?
<laughs> 몰라. 네, 그런데 부모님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법원 전자가족관계등록 시스템에서 미리 검색해서 알아보시거나 민원실 담당 직원에게 물어보면 아주 친절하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를 아주 또박또박 정자체로 써야 하고요. 잘못 썼다고 펜으로 찍찍 긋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혼인신고 작성하는 데 필요한 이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뭐예요? 뭔 것 같아요? 감독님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돈?
네. 어쨌든 이렇게 많은 지자체에서는 혼인신고를 원스톱 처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인신고를 하고 나면 사는 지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따로 방문해서 전입신고도 해야 되는데요. 이제는 혼인신고 하나로 프리패스가 된다고 합니다. 네, 혼인신고를 해야 진짜 부부로 인정받고 신혼부부를 위한 다양한 혜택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혼인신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네, 오늘 프로그램 잘 보셨다면 원주MBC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오빠, 나 92년생 변정연이야. 나야 정유미야. 나야 정유미야. <laughs> 어머, 어떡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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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대출, 대출.
대출 있어야 가는 거야. 넌 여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남자 정말 싫어해요.
남자 말고 여자.
<laughs> 곱등이 다음으로 싫어해요.
된 것 같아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